오늘까지 보잉 797 중형 항공기는 어떻게 생겼을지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제작될 것인지에 대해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최근 보잉은 보도자료에서 보잉의 다음 신형 항공기가 워싱턴에서 제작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아마도 다음 항공기는 보잉 797을 지칭한 것으로 예상할 수 있죠. 그렇다면 오늘은 보잉 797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보잉 757은 아직까지 조종사들 사이에서는 훌륭한 비행기로 알려져 있으나 보잉이 더 작은 737 제품군에 집중하면서 1000대가 조금 넘는 항공기가 제작된 후 2004년에 생산이 중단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소형인 보잉 737 맥스와 좀 더 큰 보잉 787 드림라이너 제품 사이에 시장에 공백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보잉은 757과 767을 대체할 만한 제품에 대한 투자를 하는 것이 타당할지 조사했습니다. 시장 조사에 따르면 737과 787 사이의 중형 기종에 대한 수요는 2000대에서 4000대 정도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보잉은 2015년에 중형기 시장이 이 새로운 기종의 설계를 시작하기에 충분하다고 결정했고, 또한 2017년에 여러 항공사 또한 이 중형 항공기에 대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보잉 797 중형 제트기 예상 스펙으로는 승객은 225명에서 275명, 그리고 항속거리는 4,500에서 5,000 nautical mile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수요는 최대 4,000대 정도로 예상하고 있고 보잉 757과 767의 대체 항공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협동체일지 광동체일지는 확정되지 않았지만 협동체일 확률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고, 동체와 날개의 복합 소재를 광범위하게 사용하여 앞으로 경쟁이 될 에어버스 31XLR보다 좀 더 경쟁력 있게 만들려고 합니다. 보잉이 중형 항공기 시장에 대한 관심을 다시 보이기 시작한 건 바로 2015년이었으며 2017년 시장 조사 결과 많은 항공사들이 관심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이유 때문에 2020년에 보잉은 중형 항공기 797에 대한 프로젝트를 중단하였고 다시 2021년에 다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2022년 보잉은 차세대 엔진 개발에 몇 년이 걸릴 거라고 밝혔고 2024년인 올해 보잉사에서 새로운 항공기가 워싱턴에서 제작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개발을 시작하면 대략 2030년도쯤에 운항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보잉 797에는 두 가지 버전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첫 번째는 5000 nautical mile의 항속거리를 가진 225인승 버전과 두 번째는 4500 nautical mile 항속거리를 가진 275인승 버전입니다. 가격은 각각 약 6,500만 달러 또는 7,500만 달러의 비용이 들 것으로 예상되며 기존의 협동체보다 약 30% 더 많은 수익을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잉 797이 생산에 들어간다면 아마 2030년대 이전에는 운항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기종을 개발하는 데 드는 비용은 어마어마하기 때문이죠. 보잉 797 개발 비용만 보더라도 최대 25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래야 당장 보잉은 맥스 기종을 당장 판매하는 데 투자를 하는 게 더 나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또한 아직 2026년에 운항이 시작이 예정된 보잉 777X의 인증을 받는 것부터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중입니다. 어떤가요? 보잉 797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적어주십시오.